안녕하세요. 평범한 탭비 유선호입니다. 그 댓글 보고서 키몹이 좀 세세하게 나와 있는 걸 보고서 그걸 토대로 연습하고 이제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키몹이 세세하게 설정되어 있었구나. 그렇다면 일단 먼저 시작하면 항상 그래왔듯이 마법을 먼저 시전해 줍니다. 연기 3차지 날리셔서 Lightning Mastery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Firestorm, Lightning Bolt, 그 다음에 사불로 마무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은 놀 3마리가 나옵니다. 놀 3마리 가볍게 처치해주시고 Lightning Bolt 써서 스태미나를 회복시켜준 다음에 궁수들 쪽으로 방향 전환해주고 빙결 4차지 씁니다. 훌륭한 범위기니까 일단 연집 당겨서 빙결 4차지를 만들어놨습니다. 중앙에 카우사 2마리, 우측에 1마리, 그리고 좌측에 1마리 잡으면 놀들이 나옵니다. 멀리 있는 애들 먼저 이렇게 마법으로 제거해주고 가까이 오는 애들 다 죽이면 됩니다. 그리고 근접해서 빙결 4차지, 전기 4차지, 화염 3세트 넣으면 죽는다고 저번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 달려올 만큼만 살짝 거리를 넓혀주고, 너무 가까이 가면은 궁수들이 활을 당기기 시작해가지고 안 다가와가지고 이제 마법으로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치형에 저 좀비들 들키지 않게 이렇게 살짝 벽을 긁으면서 오고, 미나리 캐주신 다음에 깨주시고 얘네 무시해줍니다. 얘네 굳이 죽일 필요는 없지만 지금 스태미나를 공급하기 위해서 일부러 전기마법으로 죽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전기 3차징 써서 스태미나 회복시켜주고 곧바로 무시하고 달려줍니다. 한 30초 정도 단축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맵은 시작하자마자 연집 당겨주시고 여자 좀비 앞에 와서 Firestorm 날려주면 3마리 죽습니다. 두 마리는 가볍게 제압해주시고 첫 번째 맵 여기는 이쪽에 채광 있어요. 채광 해주시고 요 자폭맨 잡고 여기 기둥 뒤에 자폭맨이 또 있습니다. 잡아주시고 스태미나도 부족한데 이제 좀 범위 마법이 필요하면은 붙어서 쓰는 전기 사차지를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좁은 통로는 여기 비밀 통로네요. 가끔 낮은 확률로 뜹니다. 여기는 요 안에 항아리 있어요. 항아리 깨서 에르그들과 마법가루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셔서 불삼 쓰면 얘네 둘 죽습니다. 장치도 킬 수 있어요. 가는 척 하시다가 여기서 일직선 마법으로 둘을 죽여줍니다. 지나오셔서 요 둘 처치해줍니다. 셋이지. 셋 처치해주시고 연집 당겨주신 다음에 황미나리 캡니다. 여기 사이에 나무 판자 같은 게 있어서 쟤네가 못 지나와요. 뭉치게 될 텐데 여기 오셔서 바로 불삼 써줍니다. 그러면은 다 죽죠. 밀려라 얍. 또 연집 당겨주시고 얘한테 붙어서 불삼 쓰면은 셋 다 죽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뒤에 오셔서 사차지 쓰면서 기다려주십니다. 그러면은 좀 많이 뭉쳤죠. 의외로 안 휘말려 들었네요, 애들이. 자, 터틀 쓰고 사차직 마법 하나 쓴 다음에 바로 레이즈 써줍니다. 회불기 떠도 이 녀석의 회불기는 너무 약해서 회불기 중 최초로 레이즈를 캔슬시키지 못하는 회불기 되겠습니다. 이거 캔슬해야 되는데. 레이즈를 한 3발 정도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후딜 동안 다른 걸 하는 게 이득입니다. 참고로 회피기가 어지간히 거리가 긴 캐릭터들은 저거 그 뭐지 오르막길 저거 안 밀어도 되니, 오르막길 차 그리고 공성차 안 밀어도 되니까 그냥 길만 내리고 바로바로 날아가주면 됩니다. 여기 왼쪽에 붙어서 오른쪽 대각선을 바라보고 불삼 쓰면 셋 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연집 당겨주시고 요 뒤로 가셔서 다시 또 불삼. 그럼 자폭맨 내려와요. 자폭맨 죽여주시고 또 자폭맨 내려와요. 또 자폭맨 죽여야 되는데 시체가 전기 3차지를 다 먹었죠. 시체가 마법 먹는 거 보고 있으면은 근접 캐릭터들이 가끔 부러워요. 이렇게 운이 좋으면은 슈퍼 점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오시고 채광 해주시고 떨어지고 연집 아직 남아있죠? 불3 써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오셔서 공결 2차지 Yes! 정령의 마법가루. 뭐 사실 빛가루하고 그렇게 가격 차이가 크진 않지만요. 여기 뒤에서 온 애들이 있는데 뒤에서 온 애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쪽에서 온 애들이라서 키몹이 아니에요. 봐주시고 왼쪽에한테 붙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고 전기 사타징 쓰면 둘 다 죽이겠습니다. 와, 아이스도 맞고도 안 죽네. 이게 좀 따로 노는 애 있는데 얘는 전기 3차징으로 죽이는 게 훨씬 편해요. 자, 다가가서 견고한이랑 자폭맨 둘 다 죽여줍니다. 발을 무서워하는 애가 아주 가끔씩 뜨는데 발차기 한 번은 차면 죽어요. 이 저번 편보다 좀 빨라져가지고 시장 레이저를 못 쓰게 됐어요. 잠깐만! 나 이제 이거 안 잡혀도 돼. 자, 이 녀석이 다운치 요구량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레이저로 승부 보면은 이제 슬슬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운 되거라. 안 되네. 왜지? 이렇게 단단했나? 보스는 좀 더 오래 걸렸네요. 시장 레이저가 그렇게 좀 영향이 큰가 봅니다. 네, 전반적으로 시간은 단축됐습니다. 1분 정도 단축됐네요. 전반적으로. 보스 빼고 아주 다 좋았습니다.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